하루를 여는 기도. 마음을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지켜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먼저 마음을 지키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다 살지는 못하지만 내 마음대로 살지는 않게 하소서. 늘 거룩하게 살아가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은 놓치지 않게 하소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다 지키지 못해도 누군가에게 원수가 되는 일은 하지 않게 하소서. 다 사랑하지는 못해도 미워하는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게 하소서. 대단한 순종은 하지 못해도 삶의 작은 부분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해 노력하게 하소서. 한마디 말에도 정결한 마음을 담게 하소서. 작은 손짓 하나에도 배려가 묻어나게 하소서. 표정 하나에도 사랑이 나타나게 하소서. 오늘 하루 작은 순간순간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백 퍼센트 순종하지는 못해도 내 마음 지키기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